집 밖에 나갔다 하면 보이는 반려견들, 그 속에서 쓸쓸히 나만 없어 댕댕이를 외쳤다면
은희야, 울었다.
까맣고 작은 코와 동그란 눈으로 심장을 폭격하는 접속 동물농장. 지금부터 떠먹영. 최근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수는 무려 천오백만 명, 이 중 약 칠십오 퍼센트가 강아지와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발단, 전개, 절정 모두 귀염으로 무장된 반려견 영화 두 편, 래시 뉴 어드벤처와 도그데이즈 차근차근 떠먹여드리겠습니다. 락 스피릿이 충만한 집안에선 사춘기 소년 플로의 방구석 콘서트가 한창인데요. 티켓도 없이 무단으로 콘서트장 앞자리에 들어온 두 사람. 과감하게 잠입을 시도합니다. 단전에 힘을 주고 잠자는 개의 코털을 건드렸으니 불청객을 맞이해줄 시간. 래시와 피파는 침입자들을 위협해보지만 주저하지 않고 작은 개 피파를 들어올리더니 어라! 그대로 삼십육 개 줄행랑을 칩니다. 뒤늦게 사태를 파악한 플로가 래시와 함께 도둑을 쫓아가 보지만 역시 늦은 걸까요? 사람 또한 꼬리가 길면 반드시 잡히는 법. 납치 차량을 수색 중인 두 아이들보다 빠르게 찾아낸 래시.
Wahnsinn. Lassie will das. Lassie will sich entführen lassen.
개도둑 남녀는 래시가 자진해서 미끼가 된 줄도 모르고 굴러들어온 복덩이라 생각해 신이 났죠.
Los, hinterher!
그렇다면 이제는 견주들께서 래시의 노력에 보답해줄 차례. 자동차의 마력 부럽지 않은 인간의 노동력으로 페달을 밟아보지만 주인님이 예상보다 많이 뒤처진다면 영리한 견공이 직접 여기로 오시라고 떠먹여줄 시간. 차 안에 있는 물건들로 도둑들 몰래 도로에 족적을 남기는 일명 헨젤과 그레텔 작전인데요. 혹시나 다른 동물들이 먹어버릴까 먹지 못하는 물건을 떨어뜨려주는 건 기본. 그렇게 우리만의 이정표를 세워서 함께 갑니다. 도둑들의 보물 창고에 도착한 래시. 이십일 세기에 왜 하필 개를 도둑질했을까? 훔친 개들로 경매를 열어 돈을 벌려는 어이없는 이유였죠. 그리고 수많은 개 사이에 피파 또한 있었습니다. 바로 앞에 있어도 인사조차 못하는 기구한 운명.
Ach, wie rührend. <laughs> Mir kommen gleich die Tränen. Los, rein da.
다른 개들처럼 래시 또한 꼼짝없이 갇혀버린 상황. 하지만 유서 깊은 명견 래시는 아련한 눈빛과 발바닥 꼬순내를 발사하며 이곳을 벗어날 스텝을 밟는데요. 자, 이제 증거도 확실하겠다. 누구보다 빠르게 탈출해서 현행범들을 고발할 시간. 왕년에 주인님 속 좀 썩였을 것 같은 수준급 땅파기 실력에 고양이 뺨치는 유연성으로 여유롭게 곡선을 그리며 철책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온 래시의 눈에 띈 건 오크통 아래 쪽문. 오크통을 받치고 있던 고삐를 푸른 뒤 그동안 갈고 닦은 탄탄한 코어 힘으로 방해물을 밀어냅니다. 보는 개들도 네 발로 박수칠 것 같은 래시의 쇼생크 탈출기. 살짝만 밀어보세요. 문 여는 방법 참 쉽죠? 이것이 바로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발도장을 찍은 명견 래시의 클래스 되겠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자유의 몸이 된 래시는 미견이란 이유로 위태로운 상황에 처한 친구들을 무사히 구해낼 수 있을지. 견공 최초로 가장 영향력 있는 스타 중에 하나로 선정됐던 천재견의 모험. 래시 뉴 어드벤처 꽃순내 가득 담아 떠먹여드렸고요.